자, 이번 영상은 아레나 조합 추천 영상입니다. 자, 먼저 기본적으로 초보자분들이 아레나 덱 세팅 어떻게 되는지 앞부분에 다루고 뒷부분에는 좀 더 구체적으로 좋은 조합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초보자분들이나 복귀자분들이 아레나 했을 때 가장 좋은 조합 추천해주세요, 이런 질문을 받게 되는데, 현재 제가 영 티어로 추천해드리는 조합으로서 세팅할 수 있는 건, 자, 페투치니, 휘낭시에 이 두 개의 조합. 자, 이제 가운데에는 여러분들이 레전드 선택상자에서 얻을 수 있는 블랙펄이나 서리왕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머지 한 자리에는 여러분들 아레나에서 승률을 높이기 위해서는 골드치즈나 세인트릴리를 선택해서 써주시면 되고요. 자, 맨 마지막 한 자리 힐러 자리에는 답정너로 여러분들이 이렇게 스냅드래곤을 써주시면 되고요. 또는 자, 서리왕이 있는 분들은 자, 이렇게 예티를 넣고 서리왕을 넣고 휘낭시에를 이용해서 서리왕을 보호를 받도록 써주시는 방법도 있습니다. 물론 세인트릴리 자리에는 골드치즈를 이렇게 넣어도 됩니다. 자, 또 다른 질문 중에 하나가, 저는 스냅드래곤이 없습니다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은 자, 스냅드래곤이 없는 초보자분들은 파르페 마탕 십 강을 해서 아몬드를 세팅해 주시면 되고요. 아, 나머지 하나의 딜러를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현재로선 여러분들한테 추천드릴 가장 좋은 덱은 에픽으로 구성된 조합 중에서는 크렘브렐레 조합이 가장 좋습니다. 자, 크렘브렐레 조합 같은 경우에는 자, 호루라기 시계 무공비 자리에 공속을 넣어도 되고요. 공속을 받게 됐을 때는 반드시 여러분들이 스냅드래곤이랑 같이 쓴다면 이렇게 두 개가 받게끔 세팅을 해 주시고요. 휘낭시에가 없다, 파르페가 없다 하시는 분들은 바스크치즈 넣어주시거나 홀리베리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자, 또는 러너님 저는 스냅드래곤도 없고 파르페도 없는 초보자입니다 하시는 분들은 은방울맛 쿠키를 넣어서 최대한 피감을 많이 주는 올 아몬드 세팅을 해도 어느 정도는 활용은 가능합니다. 모바일 게임을 플레이한 만큼 혜택을 받을 수 있는 플레이오 앱을 추천드립니다. 금액으로 따지면 일 년에 삼십만 원이 넘는 혜택을 받아가는 유저분들이 있습니다. 게임을 플레이하면 자동으로 쌓이는 gem을 코인으로 교환해 상점에서 기프트카드, 네이버페이, 문화상품권 등 다양한 상품으로 구매 가능합니다. 추가로 플레이오의 자체적인 main quest, time quest, 일일 퀘스트와 게임을 하면서 퀘스트와 함께 진행하면 더 많은 gem을 추가로 얻을 수 있습니다. 코인 사냥 의뢰를 수행하면 코인을 얻을 수 있고 친구 초대 기능이 개선되어 친구 초대 시 더 많은 보상을 얻을 수 있습니다. 파티 기능을 통해 실제 친구들이나 다른 유저들과 함께 참여도 가능합니다. 영상을 시청하고 가입한 신규 유저분들한테는 특별 시크릿 코드 ND러너 플레이오를 입력하면 만gem을 드립니다. 추가로 플레이오의 나를 표현할 수 있는 캐릭터가 생겼습니다. 하트제를 이용해서 여러분들의 모습을 캐릭터로 꾸밀 수 있습니다. 다운로드 링크는 고정 댓글을 참고하세요. 자, 일단 제가 초보자분들이 세팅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고요. 구체적으로 이제 현재 아레나에서 많이 쓰는 조합 위주로 말씀을 드리면, 자, 크림슨 코랄을 기준으로 한 삼 딜러 조합 또는 자, 크림슨 코랄을 기준으로 한 투 힐러 조합 또는 의적맛 쿠키나 바스크치즈 관련된 신규 한방덱 조합들, 자, 또는 크렘 공속덱, 자, 그리고 서리여왕과 골드치즈 정석덱이 있습니다. 제가 각각의 조합들 세팅하는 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일 먼저 많이 쓰는 이 삼 딜덱 조합 같은 경우에는, 자, 크림슨 코랄 여러분들 all cool 세팅에다가 비스킷은 피해 감소 위주로 많이 붙여주는 게 좋고요. 자, 골드치즈 같은 경우에는 피해 감소 높게 쿨은 구 퍼센트, 그리고 비스킷은 피해 감소 무시가 많이 붙어있으면 좋습니다. 또는 피해 감소나 공격력, 치명타율 이런 것도 붙여주면 아주 좋고요. 세인트릴리는 피해 감소 무시가 많이 붙는 게 좋지만 몸이 아직도 그래도 쉽게 죽는 분들은 피해 감소 부옵션 붙여주는 것도 좋고요. 뭐 이런 식으로 피해 감소가 많이 붙고 피해 감소 무시가 높게 뜬 거나, 네, 극단적으로 피해 감소 무시만 많이 붙어도 어느 정도 활용하기는 괜찮습니다. 자, 그리고 블랙펄 같은 경우에도 자, 피해 감소와 피해 감소 무시가 붙으면은 상당히 좋습니다. 자, 토핑 같은 경우에는 어, 워낙 사람마다 다르고 랭커분들마다 쓰임새가 다르지만 어, 일반적으로 제가 승률 높게 보는 조합은 블랙펄은 all cool 세팅으로 삼 초 시작하는 게 가장 좋고요. 자, 골드치즈는 all 라즈베리. 자, 세인트릴리 같은 경우에는 피해 감소가 많이 붙으신 분들이라면 자, 이렇게 all cool 세팅으로 삼 초 시작 세팅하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삼 초 시작은 세트 효과 포함해서 이십이 점 삼 퍼센트 만들어주시면 되고요. 블랙펄 자리에다가 힐러를 넣어도 됩니다. 파르페를 넣어서 힐러를 써도 되고요. 블랙펄 대신에 바다요정, 서리여왕, 그리고 블랙펄 이렇게 세 가지의 쿠키를 써주셔도 되고요. 세팅 같은 경우에는 극단적으로 저처럼 all 라즈베리에서 공격적으로 세팅해도 되지만 뭐 이렇게 쓰시려면은 조건이 정말 안 죽도록 어, 피해 감소 높게 저는 좋고요. 나머지 블랙펄이나 서리왕 쓸 때도 쿨로 쓸 때는 피해 감소 높게, 아몬드로 쓸 때는 피해 감소 무시 부옵션 비스킷으로 주시면 됩니다. 자, 파르페 같은 경우에는 아몬드로 해서 비스킷에도 쿨을 줘서 십일 점 팔 퍼센트로 만들어서 여러분들 시작 쿨 타임 사 초로 만드는 거 정말 중요하거든요. 그거 만들어주시면 승률이 좀 많이 올라갑니다. 스킬 순서 자체가 파르페 쓰고 스냅드래곤 가는 게 승률이 상당히 높았고요. 자, 바다요정 자리에는 서리왕이나 블랙펄, 골드치즈가 들어가도 됩니다. 자, 그리고 한방덱 같은 경우에는 종류가 여러 개 있습니다. 제 유튜브 가시면은 의적 한방덱, 그리고 최근에 올라온 린저 한방덱도 있습니다. 영상 보고 세팅 각각 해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크렘 공속덱은 굳이 세인트릴리가 없더라도 여러분들이 바스크치즈 또는 홀리베리 넣으셔도 됩니다. 토핑 같은 경우에는 페투치니 아몬드, 휘낭시에도 아몬드, 세인트릴리는 아몬드로 세팅해 주시고요. 만약 세인트릴리 대신에 홀리베리나 바스크치즈 넣을 땐 둘 다 아몬드로 넣어주시면 됩니다. 크렘은 여러분들 피해 감소 높게, 공속 높게, 만약에 공속 보물을 쓰게 된다면은 스냅드래곤이랑 크렘이 받도록. 자, 그리고 요 덱도 많이 쓰이는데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휘낭시에가 공격력이 가장 높은 아군한테 호의를 주거든요.
그래서 서리왕한테 호의가 갈 수 있도록 세팅을 해주시는 게 포인트입니다. 골드치즈보다 서리왕이 더 높게 이렇게 세팅을 해주셔야 호의가 서리왕 쪽으로 간다. 자, 세팅 같은 경우에는 페투치니 쿨 하시는 분도 있지만 아몬드, 그 다음에 쿨, 그 다음에 아몬드, 그 다음에 라지, 라지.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자, 지금 보시면 이런 형태가 보이죠? 시계 대신에 부적. 자, 요거 의적 쿠키가 들어간 조합입니다. 자, 방어 기록 보면은 요 조합인데 요 조합도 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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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지, 라지 이렇게 세팅해서 의적 한방deck으로 쓰이고 있는 조합인데, 이 길동이가 십 점 삼 퍼센트 이상 사 아몬드 일 쿨에서 아몬드 세팅해 주셔서 버틸 수 있게 해주시는 것도 세팅 가능하고요. 자, 한번 제가 어떤 식으로 되는지 자, 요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요 의적 한방deck 같은 경우에도 그냥 여러분들 무지성으로 가면은 어, 이런 식으로 다 그냥 터져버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 힐러는 절대 한방deck한테 들어가지 마세요. 투힐 조합은 이런 한방deck한테는 가면 안 된다. 네, 상성을 잠깐만 소개해드리자면 이 투힐러 조합들은 한방deck한테는 가는 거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만약에 한방deck으로 가실 거면은 깃털을 달고 가는 거를 추천드리고요. 자, 또 하나 이렇게 깃털 달고 있는 덱들 있죠? 이 깃털 달고 있는 덱들은 앞에 페투시니 고정에다가 여기 예티가 들어있고 여기 휘낭시에가 들어있고 깃털과 유리병이 달고 있는데, 이런 조합들은 한방deck한테 또 안 먹힙니다. 잘 안 먹히기 때문에 덱 활용이 좀 제한적인 분들은 크렘 공속deck으로 가시거나 아니면 투힐deck 세팅이 되시는 분들은 굳이 저처럼 바다 요정이 아니더라도 저 자리에 뭐 골드치즈나 아니면 블랙펄 같은 쿠키를 써서 어, 넣어서 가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런 식으로 네, 제일 중요한 건 버티는 게 중요하죠. 딜러가 안 죽, 안 죽을 수 있도록 버텨주면서 네, 이런 식으로. 네, 제가 굳이 바다 요정을 부, 보여드리는 이유는 바다 요정도 딜러로서 비스킷 활용이 될 수 있다면, 버틸 수 있다면 이렇게 쓸 수도 있다. 그렇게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결론만 따지자면은 현재 투힐덱, 삼딜덱, 투탱덱, 그리고 크렘 공속덱, 한방덱 이런 종류들이 있지만 여러분들이 가능한 세팅 따라서 세팅해보고 아레나 남기간 얼마 안 남았으니까 달려보시길 바랍니다. 자, 궁금한 점이 있으면 댓글에 남겨주시고요. 좀 더 구체적으로 상성에 관련돼서는 제가 따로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